이 주거환경 개선 사업은 요 네 가지가 나와요. 요 중에 하나의 방식으로 하든지, 자, 위에 뭐라고 돼요? 혼용하든지. 그래서 박스로 집어넣어 놓고 객관식 문제 만드는 게 자주 나와요. 그래서 이제 포인트를 보면 일, 이, 삼, 사, 네 개 중에 저 일 번이 원래 주거환경 개선 사업 자체가 정비 기반 시설이 극히 열악하다고 됐잖아요. 달동네 같은데. 그 열악한 시설을 설치해 줄 테니까 사는 사람들한테 스스로 주택을 보존 정비 개량하고 살아라 이렇게. 스스로 잘 할까요? 택도 없죠. 그래서 깔끔하게 전부나 일부를 뭐 해버리겠다. 수용을 해서 조그만 주택 지어서 공급을 할 수 있고 환지 공급할 수도 있고 또 관리처분계획 수립할 수 있고, 요거는 이제 분양 신청을 받고 부담금을 내게 하는 거예요. 이게 포인트예요. 어차피 객관식에서 환지 공급하는 거 안 된다, 관리처분계획 수립하는 방식으로 할 수 없다, 수용하는 거 안 된다, 이런 식으로 내는 거예요. 스스로 보존정비 개량하거나 강제로 수용하거나 환지, 환지 공급해서 집을 짓게 하거나 인가받은 관리 처분계획, 즉 분양 신청받아서 관리 처분계획에 따라서 집 지어서 공급할 수도 있다. 몇 가지 방법? 네 가지. 섞어서 할 수도 있고. 그냥 간단해요. 재개발은 인가받은 관리 처분계획, 이것도 관리 처분계획 수립할 수밖에 없지. 뭘 지어준다고? 건축물. 자, 재개발은 환지 줄 수 있어요. 근데 재건축은 환지가 들어가면 안 돼요. 이십 층 아파트 철거하고 땅만 주면 아파트 누가 지어? 자, 그럼 재건축은 관리처분계획에 따라 건축물 지어주는데, 저 옛날에는 공동주택이라고 그랬는데 건축물로 싹 뜯어고치면서 오피스텔 같은 업무시설도 지어주려고. 따라서 뭐라고 하냐면, 자, 동그라미 이 번에 건물 지어줄 때 공동주택 외의 건축물이란 말 나왔지요. 옛날에는 개정되기 전에 오피스텔이라고 그랬어요. 지금 굳이 오피스텔 아니어도 공동주택이 아닌 건생 건물도 지을 수 있도록, 업무용 시설도 지을 수 있도록. 그러면 공동주택이 아닌 건물을 지어줄 때는 준주거 상업지역, 이건 외워야 돼요. 어디 어디에서? 준상위. 따라서 모든 용도 지역을 모르면 안 되는 거지, 우리가. 준주거하고 상업지역에서만 어, 예를 들어 재건축한다고 할 때 준주거나 상업지역에 있는 아파트라면 업무시설이나 건생 같은 거 지어줄 수도 있다는 준주거 상업. 이때 공동주택이 아닌 건물 지을 때는 준주거 지역에서 전체 연면적의 백분의 삼십 이하로 칠십 퍼센트 이상을 주택을 짓고 삼십 퍼센트 이하로만 업무시설 같은 거 지을 수 있다.
자, 그러면 얘가 이제 사업을 이렇게 하고 그 다음에 사업 시행을 누가 하냐? 주거환경 개선 사업은, 자, 주거환경 개선 사업 시행자라고 해놓고 이게 이십삼 조 일 항 제일 호란 말 나와요. 이십삼 조 제일 항 일 호, 이 호, 삼 호, 사 호거든요. 이십삼 조 제일 항이 이거예요, 이거. 주거환경 개선 사업 시행할 때 이십삼 조 제일 항에 일 호, 이 호, 삼 호, 사 호예요. 일 호가 스스로 보존정비 개량한다는 거잖아요. 그 다음에 이 호, 삼 호, 사 호. 그러니까 이제 법이 좀 어렵게 만들어진 거예요. 그러면 주거환경 개선 사업을 할 때 이십삼 조 일 항 일 호가 스스로 보존정비 개량한다. 시설을 확충해 줄 테니까. 그 방법으로 할 때는 당연히 시설을 설치하는 사람들은 시장 군수 등이죠. 아니면 엘에이치 등 보고 네가 하세요 라고. 과반 동의 얻으면 된다. 자, 시험은 주로 뭘 내냐면 얘를 내요. 자, 일 외의 이 항, 이 호부터 사 호. 그러니까 이게 수용, 환지, 관리처분. 따라서 환지기, 환지 공급한다. 관리처분 계획 수립한다. 이런 식으로 만들어요. 그때 시장 군수 등이 하고 엘에이치 등 보고 네가 해 라고 한다는 거예요. 그럼 다른 건 다 관계없는데 여기서 이걸 낼까? 아니에요. 동의받는 거 얘만 나오는 거예요. 따라서 백오십 페이지를 잘 보시면, 자, 정비사업 시행자라고 해서 주거환경개선사업 시행자라고 돼 있죠. 자, 그리고 동그라미 이 번 보면 이 호부터 사 호까지의 규정에 따른 방법으로 시행하는 주거환경개선사업은 시장군수 등이 직접 시행 줄치고, 자, 박스 안에 기역에 동그라미 가번 있죠. 토지주택공사 등 줄치세요. 시장군수 등이 직접 하거나 엘에이치 등 보고 네가 하세요라고 한다는 얘기거든. 이때도 자, 그 페이지 맨 밑에 동그라미 삼 번에 거기에 일단은 삼분의 이 동그라미 한번 치고 찾아가지고요. 삼분의 이 오른쪽 페이지에 세대 숫자 과, 과반수 동그라미하고 끊어졌어요. 왼쪽 오른쪽 끝에 끝에 과반수. 그 다음에 다만 세입자 세대수가 토지 등 소유자 이분의 일 이하 동그라미하고 이하인 경우는 세입자 동의 절차를 거치지 않을 수 있다. 에따, 복잡하구만. 자, 저 달동네를 주거환경 개선 사업을 시장군수 등이나 엘에이치가 할 때 그 구역 안에 토지 또는 건축물 소유자 지상권자 합쳐서 토지 등 소유자라 했잖아 아까. 얼마 동의였고? 삼분의 일. 세입자, 세입자 세대수에 얼마? 과반 동의하더라. 자, 그런데 세입자 세대수가 토지 등 소유자 얼마 이하면? 이분의 일 이하면 세입자 동의 안 받고 얘 위주예요, 얘 위주.
자, 그러면 주거환경 개선 사업을 한다. 주거환경 한번 해보는 거예요. 주거환경 개선 사업은 아까 몇 가지 방법이 있다? 어, 아니지. 네 가지가 있어. 어, 그렇죠. 스스로 보존 정비, 개량. 자, 전부나 일부를 깔끔하게 수용. 환지 공급할 수 있고 인가받은 관리 처분 계획에 따라서 주택과 부대 복리시설을 지어줄 수 있다. 혼용도 가능하고. 그럴 때 환지나 관리 처분 계획 수립하는 방식으로 할 때 누가 하냐? 시장, 군수 등이 직접 하거나 엘에이치 등 보고 네가 하세요. 그 얘기거든. 조합은 절대 안 나옵니다. 이럴 때 얘들이 할 때 토지 등의 소유자 동의 얼마더라? 삼분의 이. 세입자 세대수에 과반수 동의 없고 이분의 일하고 과반수가 어디가 많게요? 그럼요. 반을 넘어라. 이게 과반수거든요. 토지 등 소유자의 삼분의 이 동의 없고 세입자의 과반 동의 얻어서 얘네들이 할 수 있다는 얘기예요. 그런데 세입자 세대수가 토지 등 소유자 얼마면 이분의 일 이하면 세입자 동의 안 받을 수 있다는 거예요. 그래서 그 세 개를 동그라미 친 걸 실제 시험에서 어떻게 시험을 냈냐. 뭐 이거 세 번인가 네 번 나왔거든요. 맨 처음 나온 게 여기를 박스 처리하고 박스 처리하고 박스 처리해서 기역, 니은, 디귿 채우시오 하는 문제가 제일 먼저 출제했고, 그 다음에 이제 서술식으로 또 만들어 나가는 거예요. 저 주거환경 개선 사업을 시행할 때 환지 주거나 관리처분계획 수립하는 방식으로 할 때는 시장군수 등이 하거나 엘에이치 등 보고 네가 해라고 할 때 삼분의 이, 과반수 이분의 일. 많은 숫자부터 쓴다고 얘기했죠. 토지 등의 소유자 얼마 동의? 삼분의 이. 세입자는요? 과반. 단 세입자 세대수가 소유자 이분의 일 이하면 세입자 동의 안 받고 할 수 있다. 그렇다면 이 부분들을 여러분 같으면 수업 다 끝나고 집에 가서 책가방을 던져놓고 개인 볼일 보고 열한 시 돼서 아무 생각 없이 잔다. 발전이 있을까요? 없죠. 이보다 다섯 번씩 떠들어야 돼요. 열 번씩 떠들어야 돼요. 삼분의 이, 과반수, 이분의 일 이하면 세입자 동의 안 받는다. 콜. 자, 그 다음에 재개발 사업 시행자가 나와요. 그 백오십일 페이지에 교과서 다시 보면 가로에 재개발 사업은, 자, 여기 보면 조합이 시행하거나 이 번 보세요. 토지등 소유자의 몇 인 미만이면, 이게 중요하다고. 이게 재개발이에요, 재개발. 재건축이 아니고. 토지등 소유자가 이십 인 미만이면 조합 설립 안 하고 토지등 소유자 직접 할 수 있다는 얘기예요. 몇 인 미만? 이십. 삼십 인인 경우 뭐 내 이렇게 시험 내거든요. 열아홉 세대 이하라는 얘기예요.
자, 그렇다면 재개발은 재개발 조합 만들 수도 있지만 열아홉 세대 이하의 나홀로 빌라 같은 거는 조합, 조합을 안 만들고 할 수도 있다 이 얘기거든. 자, 여기서 조합이 단독으로 하거나 소유자들이 단독으로 할 수 있는데 힘이 없으니까, 돈도 없으니까 조합은 과반 동의 얻어서 공동시행이 나와요. 시장군수 등과도 공동을 할 수 있고 엘에이치 등과도 공동을 할 수 있고 건설업자, 등록사업자, 신탁업자, 한국부동산원까지 나옵니다. 그런데 재건축은 조합이 시행하거나 조합은 과반 동의 얻어서 시장군수 등과 엘에이치 등과 건설업자, 등록사업자랑 같이 하는데 신탁업자하고 한국부동산원은 들어가면 안 됩니다. 자, 이걸 압축한 게 오늘 준 프린트예요. 자, 그러면 얘들을 한번 보세요. 프린트를 해줘도 아무리 프린트를 이쁘게 만들어줘도 내 걸로 소화 못 시키면 허방이에요. 해봐야 돼요. 자, 주거환경 개선 사업하고, 자, 그 다음에 재개발 사업. 그렇죠? 그 다음에 재건축 사업. 그러면 주거환경 개선 사업은 네 가지 방법이 있더라. 그죠? 재개발, 재건축도 관리처분계획 뭐 쫙 나온단 말이에요. 자, 주거환경 개선 사업은 시장군수 등이 직접 하거나 엘에이치 등 보고, 소유자 동의 얼마? 삼분의 이, 세입자는 과반, 세입자 세대수가 소유자 이분의 일, 이 하면 세입자 동의. 이런 연습해보는 거예요. 재개발은 조합 설립에서 하지만 이십 인 미만이면 토지 소유자 직접 할 수 있다. 재건축 조합 설립에서 해야 된다. 자, 그러니까 얘를 빼고 나면 이게 바로 재개발 조합, 재건축 조합이 되는 거예요. 얘들은 역량이 없으니까 안 되니까 시장군수 등과 엘에이치 등과 건설업자, 등록사업자랑 같이 할 수 있다. 요 네 가지는 재개발, 재건축 똑같아요. 신탁업자, 한국부동산원, 옛날 한국감정원이거든. 얘들하고도 같이 할 수 있는 게 재개발이다. 얘들은 재건축은 나오면 안 된다. 헷갈리면 재개발 사업이 공익적, 공적 사업이에요. 재건축은 아파트 주인들의 사적 개발이에요. 따라서 재건축을 자꾸 억제를 하잖아요. 그래서 재개발은 공, 이게 원래 이게 공익사업이었다고. 얘는 아니었다고. 때려잡자 재건축, 무찌르자 재건축. 따라서 헷갈리면 공동시행자가 많다. 재개발이다. 재건축은 억제한다. 따라서 신탁업자 한부원은 개입을 못하게 하는. 이렇게 메모를 해보셔야 돼요. 그 메모가 그 프린터예요. 제가 만든. 자, 그래서 이 프린트잖아요. 그죠?
글씨 보여요? 아, 안 보이잖아요. 안 보인다고 해줘야 얘를 따로 만들어 왔다니까. <laughs> 안 보여요 해야 되는데 속도 모르고 이걸 다 보인다고 또 보, 보, 맞죠? 안 보이죠? 안 보이잖아 이런 거. 그러니까 그렇다. <laughs> 자, 이제 하나씩 볼게요. 또 아, 이러니 시간이 자꾸 가지. 주거환경 개선 사업의 개념 있죠? 이렇게 딱 해서 개념 정리를 딱 정리해 놓고 시행 방법 몇 가지? 스스로 보존 정비 개량, 수용, 환지, 관리처분 계획 수립, 혼용 가능. 그 다음 누가 할까요? 뭐 시장 군수 등이 직접 하거나 엘에이치 등 보고. 그럴 때 동의, 토지 등의 소유자 얼마? 삼분의 이, 세입자는 과반수, 세입자 세대수가 소유자 이분의 일 하면 동의 안 받아도 된다. 그 다음에 토지 등의 소유자, 어, 지상권자 포함되잖아요. 재개발 사업은 뭐 상업지역, 공업지역 개념. 그 다음에 관리처분계획서에서 건물 짓거나 이거 환지, 환지. 그 다음에 사업시행자 이십 인 미만이면 조합 설립 안 하고 할 수도 있고. 자, 공동시행자, 공동시장군수 등 한 놈, 엘에이치 등 두 놈, 건설업자 등 네 놈, 신탁업자 한 분, 여섯 놈. 자, 재건축은 깔끔하게, 어, 관리처분계획 건축물 지어줬는데 공동주택 외 건물은 준주거 상업지역. 조합 만들어서 하는데, 자, 시장군수 등 한 놈, 엘에이치 등 두 놈, 건설업자 세 놈, 등록소 네 놈. 두 놈이 없잖아요. 신탁업자 한 번 들어가면 안 돼. 그 다음에 지상권자는 토지 등 소유자 포함되지 않는다. 여기서도 이번 시험도 그렇지만 한두 개 이상 꼭 언급되고, 그리고 여기서 재개발, 재건축 조합이 등장한단 말이에요. 그러니까 신경을 좀 써서 만들어 한번 봐야 돼요. 그래서 아, 이걸 만들어서 프린트 줬으니 어, 성의를 봐서라도 내가 외워서 좀 공부해 주겠노라. 자, 이런 식으로 시험 나옵니다. 삼십오 회 시험. 야, 답 몇 번? 주거환경 개선 사업은 틀린 거잖아요. 허용되지 않는 것. 주거환경 개선 사업은 환지 줄 수 있어 없어요? 아, 진짜 아까 네 가지 중에 환지 있잖아. 달동네 미는 거 환지 있잖아요. 스스로 보존정비 개량, 수용, 환지, 관리처분계획 수립. 관리처분계획, 관리처분계획, 재개발도 환지. 오 번 틀렸잖아요. 오 번에 어디가 틀렸어요? 공동주택 이외의 건축물, 업무시설 같은 것들은 용도지역 어디 어디에서? 준주거, 상업지역.
안 보여, 안 보여. 안 보여. 이런 식으로 바꿔서 내는 거예요. 준주거 상업지역일 때. 일반 주거지역에는 안 된다고. 준주거 상업. 정비사업 시행 방법 옳은 거 한번 볼까요? 오, 이런 식으로 내네. 이 주거환경 개선 사업 있잖아, 이거. 얘는 네 가지가 있잖아, 네 가지. 얘는 거의 무조건 맞아요. 안 봐도 맞아. 그러니까 수용하거나 스스로 보존정비 개량하거나 환지 만들거나 관리처분계획. 자, 환지 맞죠? 그 다음에 관리처분계획. 어, 어, 공동주택 이외 건축물, 얘는 재건축이지. 그죠? 업무시설 같은 거 지어주는 것은 재건축. 재개발, 관리처분계획, 건축물 지어준다. 따라서 기역하고 디귿이 맞고 니은이 틀렸지. 아까 공동주택 이외 건물을 지어주는 것은 재건축. 옛날에 오피스텔. 재건축일 때 그게 가능하다. 주거환경은 없어요. 자, 공공시행자 이런 건 구십 점을 위한 레벨이에요. 여러분 구십 점은 세 사람 합쳐야 나오잖아요. 지금 당장 모의고사 보면 세 사람 합쳐야 될 거잖아요. 어, 실제 레벨에서 풀면. 자, 쭉 넘어가요. 넘어가면 드디어 백오십사 페이지에 드디어 조합이 떴습니다.